아, 왜 이렇게 좋냐?
아우, 예. 잘 됐네.
여기서는 또 막 터치를 하네요.
그러게요.
안 더러워?
더럽긴. 초이 입속에 있으니까 더 맛있다.
정말.
아.
말도 안 돼. 딴 사람인데 완전히.
그랬습니다. 사람들 앞에선 온갖 깨끗한 이미지로 제품을 팔아온 의뢰인의 남편. 하지만 집에선 더럽다며 아내를 정서적으로 학대하면서 그 뒤론 온갖 더러운 짓들을 일삼으며 살고 있었고, 저희는 그 모든 증거를 꼼꼼히 모으는데 성공했습니다.
나 친정 가 있는 동안 출장 한번 불러서 성매매했더라. 그동안은 쭉 오피스텔 얻어서 성매매했고.
자기는 이렇게 더럽게 놀면서 집에선 그렇게 깔끔 떨고 난리친 거야? 이건 뭐라고 해야 돼? 선택적 결벽증?